안녕하세요, 게임백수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현대 명작 클래식 중 하나로 꼽히는 바로 그 게임! 포탈 투! 포탈 투의 평가는요, 스팀 기준 무려 압도적 긍정적! 이미 걸작! 제가 감히 평가할 수 없는 그 게임! 저는 이 게임을 하면서 죽어있던 뇌의 주름이 다시 접히기 시작했다, 이 말입니다. 포탈 투는 스테이지마다 퍼즐을 푸는 방식으로 진행되는 게임인데요. 이 포탈건은 어, 예를 들어 A 지점과 B 지점을 각기 다른 색깔의 포탈을 쏘게 되면 그 지점에 그 웜홀처럼 이어져서 자유자재로 이동할 수 있게 하는 총이에요. 이 포탈건을 기본으로 이제 그 스테이지마다 여러가지 gimmick과 현상이 추가되면서 각 스테이지를 풀어나가게 됩니다. 제가 사실 퍼즐을 잘 푸는 건 아닌데 가끔 아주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네. 자, 함께 보시면서 어, 시청자 여러분도 함께 풀어보시고 진짜 재밌어요. 네. 또 댓글로 여러가지 의견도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Orange now has.
곱등이 같아, 곱등이.
<laughs> 그럼 형이 일픽 하든가.
마음에 안 들어. 아니, 이 선택을 못해, 이거. 머리도 없어. 내 생긴 게 왜 이래, 이거. 곱등이가 생겨가지고.
나도 머리가 없어.
Hello again. This testing course was originally created for humans. It emphasizes teamwork. Unlike us, humans need to be taught teamwork.
지금 스토리가 아니라고?
협동 플레이일걸 아마?
협동 플레이라고? 히스토그램은 뭐야? 지금 뭔가 표시하는 거야? 총 육 단계고. 하늘색이랑 파란색이 있잖아. 어떤 게 출구고 입구고 개념이 없다고.
음.
아무렇게 들어가도 결론, 결과는 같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게 내가, 내가 다시 설명을 해줄게. 그 포탈에는 봐봐. 열린가 열린 열린 포탈과 닫힌 포탈이 있어. 이게 두 개. 그 왼쪽 상단에 있는 게 열리는 거고 밑에가 닫히는 거야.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가능하지. 근데 서로 연결시켜주는 포탈은 무조건 두 개가 이렇게 있어야 돼. 같은 걸 두 개 열 수는 없어.
아, 그렇지.
그래서 내가 이렇게 들어가면 열어봐. 눌러봐. 근데 이렇게 올 거 아니야.
Blue receives five science collaboration points.
그렇잖아. 아!
<laughs> 아, 이렇게도 꼬장이 나네.
그치. 그러면 봐봐. 지금 여기 들어갔다 이게 와가지고 나가서 눌러가지고 가야 될 거 아니야.
응.
그러면 얘를 열어.
응.
아니야, 내가 편안하게 자. 내가, 내가 열었어. 눌러줘봐.
봐봐, 내가 이, 내가 열어놨지.
응.
어. 그다음에 형이다, 형이 여기다 쏴. 여기다 쏴. 여기다 쏴. 어, 쏴. 그래서 저기 들어가.
여기 들어가라고?
어.
음.
그럼 옆에, 옆에 문 열었지. 그다음에 여기서 그 나머지 여는 포탈 쏴. 그치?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같이 나갈 수 있잖아.
음.
Excellent.
어, 열어줬잖아.
Although great science is always the result of collaboration, keep in mind that, like Albert Einstein and his
음.
이렇게 하는 거야.
cousin Jerry, history will only remember one of you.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음.
진짜 이해했어?
음, 근데 방법 한 가지야.
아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 그 아이디어를 내는 거지.
You know, in some human sports, the winner is the one who scores the fewest possible points. I just thought you might find that interesting. Most winners do.
아, 이거 벌써부터 어려운 난관이 시작되겠구만. 자, 나는 거의 안 할게. 형이 한번 풀어봐.
최종적으로 저기로 가, 가라는 거잖아? 그리고 가서. 그 다음에 이게 하, 내가 출구를 하면 거기 내 출구는 내 출구 타고 저기 어, 내 입구를 타고 그렇게 들어오면 되잖아.
쐈어?
그치? 아, 일단 무조건 싸놔. 모르니까. <laughs>
<laughs> 발, 점, X 세모.
이건 뭐지? 이거를 누르면은 어? 잠깐만. 아, 이게 시간 타임, 포탈이 시간 타임이 있다는 건가?
나는 저거 시간 안에 가서 눌러서 누르란 소리 아니야?
아, 음, 그러면은 이거는 시간 여기다 들어야 돼. 어? 저기 저거 맞나?
자, 일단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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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Very good. You've really come together as a team, thanks to the one of you who appears to be doing all of the work.
These tests are potentially lethal when communication, teamwork, and mutual respect are not employed at all times.
어, 레이저다.
레이저. 이걸 뭐 누르라는 건가? 아, 아, 나 뭔, 뭐, 뭔지 알 것 같다. 이거 포탈이 있잖아. 요거 라이트 보여? 요거?
어.
포탈이 이 빛도 투, 통과를 할 수 있어. 그러면은 나는 대충 뭔지 알 것 같은데.
아하.
요 빛을 다 투과하라는 소리 아니야. 뭔지 알겠지?
어디로 가는 거지? 여기 이렇게 해갖고 버튼 이렇게
그리고 내가 여기랑 여기를 쏘고,
다음에 저걸 조준해서 놓으면은 맞는다.
그치?
야, 우리 맞.
응.
어, 어, 열렸다.
어, 이렇게 가자.
아하. 무슨 뭐, 씨, 머리 그 있잖아, 저기. 오락실에서 머리 좋아지는 게임 그거.
어, 맞아. 그런 거야.
그 게임. <laughs> 그 게임.
머리를 좀 써, 단순하게 그냥 쏘고 죽이고 이러면 얼마나 재미없어. 이제 지겹잖아.
이거는 버튼 누르고, 이거 이렇게. 얘는 왜 이렇게, 아, 아, 분명히 쏜다. 들어가면 맞는다.
이게 그건가? 또 떨어졌다.
응?
아까 프리즘.
음. 이거만
이걸로 죽여!
아, 저기, 저, 저, 어, 문은, 이건 투하가 되네?
What are you doing? You monster! They're one of us.
저 넘어졌었는데 진짜 안 부셔졌는데?
I'm kidding. Destroying them is part of the test.
아까랑 동일하게 하면 될 것 같은데?
그냥 딛고 올라가지 뭐. <laughs> 쌓아야지.
여기 된다고? 점프가 안 될 텐데?
어, 조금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지금 올려쌓기. 어, 올려쌓기 됐다. <laughs>
<laughs>
되게 원시적으로.
어림없다.
저걸 써야 된다는 건 알겠는데 어떻게 올라가냐 이거지.
하나 쪼, 얘, 얘를 활성화 시켜야 될 거 아니야. 그럼 포탈을 어떻게 쌓아야겠어?
아, 아니지. 여기로 들어가야지. 들어가서 여기로 나오면 왜 가다 말어?
당연하지. 얘가 작동이 안 다는데.
이거를 한 번밖에 출구를 못 쓰잖아. 오이씨.
야, 이거 이제 내가 열면 되지.
아, 그렇지.
이렇게.
들어가고 나오고 들어가서 들어.
살짝 각도가 안 맞네. 이렇게 하면 되지.
음. 아, 저기서 나와 계단이.
그치.
나는 씨, 이게 이 계단이 어디서 나오나 지금 궁금해가지고.
It would compromise the test to divulge individual scores. However, I can tell you that at least one of you is doing very, very well.
멋있는 저 아이언맨 슈트 없어? 이 꼽뚜기 슈트 말고?
Please continue into the next test chamber.
이거밖에 없어.
에이씨.